오늘 최종 샘플 수정하고 이제 완전 픽스하고 원단 발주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공장 가서 설명 한번 더 드리고 하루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 아, 뭐 공장에는 주말 이런 거 없으니까, 그리고 혼자 하는 일에도 주말이 없으니까 일단 차도 안 막히고 하니 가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최근에 차를 하나 폐차시켜가지고 마음이 좀 안 좋지만 다른 차로 가보겠습니다. 아휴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일찍 왔죠? <laughs>
커피 다 드릴까요?
아, 아니 괜찮아요. 잠은 여기서 주무셨어요?
예?
잠 여기서 주무셨어요?
아니요.
아니죠?
바지?
네. 그때 제가 말씀드린 거 됐어요?
예.
음, 다림질 아직 안 해서 모르겠는데 전에 아래에 다트, 위에 다트 있었는데 이거 중앙에도 다트 추가했거든요. 나온 게 이거 위에 하나, 가운데 하나, 아래 하나. 여기 부분 다트를 좀 줄였어. 여기는 오 센티미터인데 여기는 한 사 센티미터? 전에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삐죽했는데 좀 나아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. 음, 그리고 이 중앙 단추, 여밈 단추를 이제 각인이 된, 보이나? 어.
이걸로 바뀌어요. 샘플. 그리고, 그리고 이 삐죽 튀어나온 거, 이거는 문제를 해결해서 개선할 겁니다. 원단 사장님 도착하면은 그 자, 네, 그 저도 확인하고 자수 들어갈 재단물 있잖아요.
연락 드릴게요. 네.
그거 먼저 재단해 주시면 그 제가 후다다닥 할게요.
예. 예, 해드릴게요.
그러면 할 거 넘기고, 네,
원단 오면 일단은 재단물 나갈 거 먼저 해드릴게요.
네, 네.
그리고 실, 블랙실, 예, 예, 블랙실을 한 여덟 개 정도, 여덟 개.
블랙실 드려요? 네. 몇 개? 여덟 개?
이게 지금 컬러가 우리가 사서 해도 영수증 원래도 이거 컬러를 맞춰야 돼요. 블랙이라도 다 같은 블랙이 아니어서.
네. 그냥 블랙 같은 거 여덟 개요?
예.
사십 수 이합.
<clears throat> 사십 수?
네. 보통 실 삼, 삼 합?
삼 합, 사십 수 삼 합. 예.
보통 육십 수 삼 합, 사십 수 이 합 이렇게 나와요.
아니, 육십 수 삼 합인데요.
네?
육십 수 삼 합? 그냥 보통 육십 수 삼 합, 사십 수 삼 합.
네.
실이 톤이 다 틀리거든요.
네.
얘는 벌써 같은 블랙이라도 진하잖아요.
네, 알겠어요.
그걸로 해서 한 여덟 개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네.
어바치고 그래 또 갈, 갈라서 써요. 아, 여기도 들어가는구나.
그 제가 써서 드릴게요.
또 들어가는 거에 저 자수 먼저 나가고 수요일날 원단 들어오고 또 노트 해놨어요.
네. 네.
지나면 기억을 못하겠어요.
네, 그래서 제가 최대한 기록을 남겨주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.
맞아요.
그러면은 다음 주 수요일에 올 테니까 그때까지 돼요.
이거요?
네.
수정?
네.
그럼요. 예, 해놓을게요.
네, 그때 한 번 더 올게요. 그때 올 때 실 같이 가지고 올게요.
예, 예.
됐나? 그러면 실 사오고
예, 됐어요. 얘는 색깔이 안 예쁘다.
작지 수정해서 올리고
그럼요. 하나 이거 너무 가서 안 펴지면 다시 자르려고.
다음 주 수요일날 패턴 아니 샘플 찾으러 오고
이게, 이게 안 나서 수고하는 거.
최종 끝. 오케이.
이거 하나 났을 때 두 개 나오는 거. 이게 주름이 있어서 얘 다시 자르려고.
끝.
이렇게 너무 떠 있다.